친구들 안녕, 엔젤이에요. 자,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호그라이더로 아레나 10, 10, 3000점 가는 덱이에요. 굉장히 익숙한 덱이라고요. 제가 세계 랭커 100등한 94등을 했을 때 썼던 덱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여기서 아이스 스피릿만 이렇게 바꿔준다면 제 덱이랑 똑같은데요. 근데 여러분들 아이스 스피릿은 아레나 8부터 나오잖아요. 아레나 6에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은 정말 쓰기 쉬워요. 처음에 호그라이더와 고블린을 같이 넣어줘야 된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없잖아요, 지금 고블린이. 그러면 뒤에서부터 기사부터, 머스킷은 조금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암흑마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암흑마녀 쪽에다가 머스킷까지 같이 가줘야겠죠? 자, 요러고 이제 봅니다. 오, 인페르노 타워가 저 앞에. 자, 반대쪽으로 찔러주고요. 뭐야, 미니언 왜 이렇게 레벨 높아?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사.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머스킷까지 한번 가줄게요. 상대 엘릭서를 많이 썼기 때문에 뭐 쌍마녀 덱인가? 자, 여기서 뒤에 고블린 있잖아요. 자, 고블린을 바로 이렇게 놔주고 찔러 찔러 찔러. 거의 끝났죠? 자, 요거 오른쪽은 조금 맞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사로 어그로 끌고, 예, 야, 박쥐 한 마리, 박쥐 한 마리. <laughs> 어그로 안 끌릴 줄 몰랐는데 타워가 정리하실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자, 이렇게 호그라이더 고블린 사이클을 계속 돌리다가 머스킷병이 살아남았을 때는 머스킷으로 같이 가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자, 일단 이거는 어그로 끌었고, 자, 고블린으로 살아남았을 때 이제 호그하고 같이 이렇게, 뭐야, 근데 감전 너무 센데? 자, 호그라이더 나이스죠. 자, 요거는 이제 감전 좀 쓰고요. 다가오면은 싸! 아이고, 늦었죠. 이러면 안 돼요. 고블린 너무 빨라가지고 늦었는데.
좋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안 괜찮아요? 이번에 그냥 대놓고 호그라이더 하나 뒤로 가라고. 자, fireball. 자, 이거 굉장히 안 좋은데, 자, 지금 해골 자이언트가 무조건 뒤쪽에 있어야 돼요. 당겨주고, 자, 호그라이더 어그로, 그 다음에 고블린으로 놓고, 여기서 감염까지 봤기 때문에 못 오게만 하면 되거든요. 못 오게만. 기사로 막아줍니다. Good. 자이언트 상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그라이더와 고블린 나왔을 때는 냅다 공격하고 바로 감전이나 fireball 준비. 감전 있죠? 돌아왔죠? 북직, 북직, 북직. 어마어마한 데미지죠. 감전이나 fireball을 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패를 순환하기 위해서예요. 호그라이더와 고블린을 같이 콤보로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 뒤에서부터 뭐 기사, 머스킷병보다는 기사를 조금 더 먼저 이제 간 보는 걸로 써주세요. 사실 여기서는 이제 해골 병사를 낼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해골 병사는 오히려 딴 거 어그로 끌 때 막는 걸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되면 이제 해골 병사 내도 되겠죠. 뒤에서 조금만 빨리 하고 앞쪽에다가 전진 머스킷병 합니다. 그러면 상대가 이제 왼쪽에다가 굉장히 많은 유닛을 투여할 거거든요. 그렇죠. 오엘릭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반대쪽, 아까 고블린갱 있었죠. 감전대기. 자, 토네이도가 같이 들어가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같이 제대로 안 막아집니다. 기사로 막을게요. 자, 정도는 이제 해골로 정리. 자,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가서 토네이도가 바보가 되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한 대, good. 자, 지금 뒤쪽에 뭐야. 자, 이렇게 단일로 들어오면은 토네이도로 막아주면 한 대만 맞으면 바로 빈터 때리죠. Good. 자, 요거 뽀갭시다. 자, 바로 뜁니다. 호그라이더 발키리가 있네요. 자, 일단 감전까지 썼고 패 돌려주고, 근데 좀 아프긴 하겠다. 자, 이거 fireball 써야겠네요. fireball에다가 어우, 야야야야야, 살짝 막아주기. 다행이죠? 역시 해골병사다. 해골병사가 너프를 먹었지만 어그로 끌어주는 데는 정말 좋은 역할을 해요, 아직도. 자, 지금도 고블린이 조금 뒤에 있어서 그렇게 일찍 갈 필요는 없고, 자, 기사 왼쪽에 놓고 암흑마녀가 있네요, 상대. 천천히 가봅시다. 머스크병 넣고. 자, 상대 지금 빠졌죠. 마법사가 빠졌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일단은 토네이도를 한번 빼겠습니다. 자, 기사. 저는 고블린이 살아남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고블린 때문에 상대가 토네이도를 써도 좀 바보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고 계시죠. 자, 요거는 이제 호그라이더 쓰고 발키리 나올 것 같긴 한데 고블린까지 여기서 자, 깼고요. 아이고야. 그래도 안, 잠깐만. 오, 뭐야. 자, 호그 마운틴 달성. 이렇게 호그라이더와 기사가 계속해서, 아니, 호그라이더와 고블린이 이렇게 찌르도록 계속해서 패를 순환해주면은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네, 레벨 높은 친구들이 나와도 제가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것도 지금 레벨이 높긴 해요. 호그가 7렙입니다. 뭐야, 고블린 갱이 왜 또 있어? 뭐지? 자, 지금처럼 이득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도둑 빼곡빼곡 기사로. 아, 잠깐 늦었다. 어허. 아, 야야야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요? 와, 도둑 짱이네. 괜히 타이밍 맞춰서 내려다가. 여러분들 일찍 내세요. <laughs> 야, 이거 뭐 왜 이렇게 달지도 않아도 되는 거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자, 머스크병. 자, 요거는 해골병사로 짜잔! 이렇게 1헬릭스로 막아주면 돼요. 자, 여기서 호그라이더와 고블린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와, 감전 봐. 미쳤어. 감전이 진짜 어메이징하다, 진짜로. 자, 좀 일찍 낼게요. 자, 뭐야. 반사격인가봐요, 반사격. 그죠? 자, 일단은 아이고, 어허, 아하, 빼고, 삐고. 해골까지. 좋아요. 자, 뒤에 고블린이 있을 땐 어떻게 하냐. 호그라이더 그냥 소환해도 돼요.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태가 공격이 들어와서 막은 거예요. 자, 여기서 짠, 짠 퀵 드랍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가주면 굉장히 쉽게 되고요. 와, 근데 감전이 너무 세다. 여기서는 감전 안 쓸게요. 예, 고블린이 살았어야 되는데 원래 이게 감전을 맞으면 <laughs> 고블린이 살거든요. 네.
뭐 어쩔 수 없죠. 예. 자, 좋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또 뭐 어느 정도 팽팽한 그런 상황까지 와버렸네요. 자, 그렇게 된다면 상대의 공격을 한번 잘 막고 제가 또 들어가 줘야겠네요. 자, 여기서 감전 한번 딱 쓰고 삐걱삐걱. 오케이. 자, 살았죠? 좋습니다. 살았기 때문에 바로 반대로 찔러버리기. Fireball. 좋습니다. 왼쪽 거의 다 날려버리기. 이것도 머스킷병. 감전 여기 한번. 오, 야 잠깐만. 짱 아파. 오, 고블린 짱 아파. Fireball. 자, 요거 하나 해주고 돌격 앞으로. 와, 슈퍼이 아프긴 아프다. 자, 파스 막아주고 기사 막아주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그 고블린과 함께하는, 그러니까 호그라이더가 항상 뭐와 같이 들어가야 돼요. 토네이도 때문에 그래요. 토네이도만 없었으면 그냥 들어가도 좋았는데 이제는 토네이도 때문에 같이 들어가야 된다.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원래 이제 호그라이더 같이 가는 건 기사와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고블린이 있는데요. 기사와 호그라이더가 가는 거 가서 때리는 것보다 호그라이더 고블린이 가서 때리는 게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도 자, 기사 넣고 상대 머스킷병으로 저거 한번 처리를 해보죠. 상대 레벨이 좀 저랑 비슷해요. 자, 이거는 일부러 약간 왼쪽에다가 힘을 주는 척 하면서 또 기다립니다. 오케이, 얼굴 좋습니다. 자, 통나무까지 빠졌기 때문에 왜 오른쪽에 지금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더 좋죠? 오케이. 자, 감정까지 하나 더 넣어두고, 자, 요거는 이제 기사로 막아주고, 오른쪽에 패를 어마어마하게 줬어요. 상대 통나무까지 썼기 때문에. 자, 요것도 그냥 안 써도 되는데 그냥 패 돌리는 겸 해가지고 더 들어가 봅시다. 자, 왼쪽에 뭐 나오면 호그라이더 찍을게요. 오케이, 나왔죠? 자, 고블린까지 같이. 자, 1법. 자, 이건 fireball까지 그냥 쓰면 될 것 같네요. 자, 왼쪽 좀 맞아줄게요. 자, 50은 이제 감전이면 끝나요. 그래서 천천히 방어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나무. 자, 이거 통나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고블린의 상대가 못 막아요. 그럼 제가 패를 돌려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고블린 나오잖아요. 자, 여기 해골병사 어그로. 뭐야. 어이씨, 이건 고블린 막아야 된다.
고블린 힘을 내. 토네이도 쏘셔버리네. 아이, 갑자기 무덤이라니. 상대의 비장의 무기가 나왔습니다. 자, 무덤 막을 때는 또 고블린 또 제격이거든요. 자, 어쨌든 지금은 일단은 고블린이 제격이긴 하지만 해골병사 뒤쪽에 놔주면서 조금 늦긴 했는데 어느 정도 데미지 줬죠. 자, 요거 부사. 왜 이렇게 뒤로 가요? 땡겨주고요. 자, 고블린으로 밀어줍시다. Fireball 오른쪽에 던졌어야 돼서 한 대만 치라. 아, 이거 못 치네. Good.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호그라이더 덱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이제 호그가 원래 6렙이었는데 부캐를 또 이제 키우다 보면 이제 레벨도 오르잖아요. 이 덱으로 제가 하나만 바꿔서 3개 랭커 들어갔으니까요. 진짜 좋은 덱이고 아이스 스피릿이 없기 때문에 해골 병사로 바꾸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해가지고 꼭 전설까지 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엔젤은 또 아레나 10 전설 가는 덱 등등등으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덱이 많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야겠죠? 여러분들의 점수를 올려주는 엔젤 유튜브 다음에 또 돌아옵니다. 여러분들 안녕!